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월 28일 성 토마스 아퀴나스 사제학자 기념일. 마르코 복음 4장 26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나랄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맹자의 알묘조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싹을 뽑아 자라는 것을 돕는다는 뜻인데 이는 송나라의 어느 어리석은 농부의 이야기에서 나온 것이라 합니다. 그는 자기가 심은 곡식의 싹이 더디게 자라자 조급한 마음에 싹을 잡아당겼습니다. 그러고는 집에 돌아와서 아들에게 이와 같이 자랑합니다. 오늘 내가 큰일을 했지. 싹이 잘 자라도록 도와주었단다. 이튿날 아들이 밭에 나가보니 뿌리 뽑힌 싹들이 햇볕에 말라 죽어 있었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급하여도 나무나 꽃을 하루아침에 다 자라게 할 수 없음을 그 농부는 몰랐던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도 저절로 자라는 씨앗을 말씀하십니다. 씨앗에서 싹이 나오고 자라나 열매를 맺기까지는 세월이 필요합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이며 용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너무 조바심을 내지 마십시오. 쉽게 용서가 되지 않는다고 너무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본디 생명이 담겨 있는 것은 정해진 시간 안에 똑딱 생산되는 공산품과 달리 세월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녀야 할 것은 당장 결과를 만들어야겠다는 욕심이 아니라 세월 안에 담긴 하느님의 이끄심을 믿고 기다리는 겨자씨와 같은 소박한 노력입니다. 하느님께서 내 안에 맺어주신 열매를 떠올리며 열매가 맺어지기까지 이끌어주신 하느님의 은총을 되새겨봅시다. 제주교구 한재호 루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